High Level 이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. 조건을 만족하는 두 수 기역과 니은을 구하라고 했네요. 그래서 기역을 우리 x라고 잡고 니은을 y라고 놓고 생각을 해볼게요. 기역의 사분의 일, 즉 사분의 일 x는 니은의 오분의 삼과 같다고 했으니까 오분의 삼 y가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양쪽에다가 사를 곱하게 되면 x는 오분의 십이 y가 됩니다. 두 번째, 기역과 니은의 평균이 육십팔이라고 했으니까 두 수를 더해서 이로 나눴을 때 이게 평균이 나오니까 이게 육십팔이 되네요. 그래서 x 더하기 y는 육, 백삼십육이 되네요. X랑 이거랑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x 자리에 이 y 값을 똑같이 넣어도 되죠. 그럼 지금 하는 얘기를 식으로 바꾸면 오분의 십이 y 더하기 y는 백삼십육이 되고요. 얘는 오분의 오가 되기 때문에 오분의 십칠 와이는 백삼십육이 되네요. 따라서 y는 백삼십육에다가 십칠분의 오를 곱하면 될 것 같고, 이거 계산을 하면 팔이니까 y는 사십이 되네요. 자, 그럼 y 값을 구했으니까 x는 오분의 십이 와이라고 했으니까 오 곱하기 십이 곱하기 y가 사십을 대입을 하면 팔이 되고 얘는 구십육이 되겠네요. 따라서 우리 기역은 구십육이 되고 니은은 사십이 됩니다.